우리 야, 4학년이랑 하는데 애들 진짜가.
빨리 가, 저분들. 앞으로. 연결. 나와야 지금. 이제 쉽게 하라니까 사인이요. 이제야.
옵션 길어! 움직여! 박스 움직여! 움직여야 돼!
형이랑 도인이, 정희, 성호
박스 안에서도 골 안 갖고 있는 선수도 움직이라고 알았어?
알고 수비를 끌고 계속 들어가야 돼.
좀 더 올라와서 하자.
앞에가 없으면 공간.
같이 가! 이상현!
야, 올라가. 주한이, 민재 올라가.
너 미리 타이트하게 안 붙어 사이드. 이상현! 이상현! 사이드 타이트하게 먼저 안 붙을 거냐고.
지호라, 일로 와. 일로 와. 야, 수비 끝나. 빨리 내려와. 민재, 주한, 성우 끝나. 바로 내려와야 돼.
여유. 치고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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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더 나가, 더 나가. 야, 줘, 나가서 받아.
예,
줘, 줘.
주하나 반대 사람.
에이, 사이, 사이. 됐어. 오, 거기서.
그냥 가.
안 돼! 도현이 움직여, 도현이 움직여야 돼. 주민이까지. 주민이까지. 강하게! 강하게!
가버려. 그냥 가. 그냥 가. 파울해도 괜찮아. 그렇지.
또, 밀고 나가다가.
괜찮아. 잘했어.
지성이 움직여!
오케이.
해주고 가. 오케이.
기다려.
다시 움직여. 도현이 안으로 더 들어가 봐. 주민! 주민! 아, 진짜.
나와.
아니, 이성현! 패스타임 빨리 안 가져가? 아빠 강하게! 아니, 이성현이 왜 안 나가냐고, 압박을!
돌아서. 부딪혀. 고개 들어. 그냥 해. 해. 오케이.
야, 이성현! 너 압박 왜 안 들어가냐고, 사이드!
준혁아, 해도 되겠다 그냥.
받아.
따라온다니까.
오케이. 볼소리, 볼소리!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그렇지.
아, 예, 안녕하세요.
중심이 자꾸 그렇지.
아, 번호가 제가 핸드폰 없어져가지고. 예, 또
어? 사람 봐, 사람, 사람. 야, 골키퍼야, 준혁아, 준혁아, 골키퍼 없다. 빨리 해. 빨리 줘. 사람 봐, 사람 봐, 사람 봐.
예, 예. 저희는 작년에 끝났어요.
가까우면 나와야지. 이 라인에서는 한 번 여기서 나와야지.
가라고. 더 나와, 더 나와서 해.
앞에 봐, 앞에 봐. 한번 건너, 없으면 건너도 돼. 없으면 건너도 돼. 그렇지.
어.
가! 성우야, 없으면 건너도 돼, 알았지? 준혁아, 뛰지 마. 그냥 돼.
앞에 박스 안으로.
빨리 내려와!
가져라. 미드필더 3명 거쳐서 나가자. 미들 셋 거쳐서 나가자.
민재야, 성우 자꾸 뒤로 내보내라니까 자꾸.
미들 셋 거쳐서 나가자니까 저. 야. 빨리 움직여. 도윤이 빨리 나가. 공간 스페이스 찾아야 돼. 주민이 스페이스 찾아. 오소유, 오소유. 잘 잡아, 잘 잡아. 잘 잡아라. 여유 있게, 여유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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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서 있어, 먹지 마. 서 있어, 서 있어, 오케이.
멀리, 멀리.
잘했어. 서 있으면 돼 그냥.
아, 진짜 몸에 지금 이것만 막아보면 왜 골을 못 치는 사람만 막으면
앞에, 앞에, 앞에.
아니, 아니지, 아니지.
야, 엎드려 쭉 빼, 민재야.
사람만, 사람만. 원발, 원발. 원발, 원발. 박수. 여유. 아, 저 센스 없는 놈 진짜.
이차!
야, 따라가. 주민이 10번 따라가.
이리차 도! 보고!
아니, 야, 이상현. 너 바보냐, 진짜로? 어? 야, 야. 아니, 거기 발 뻗는데 그거를 때리고 싶어? 아, 수비도 안 되고. 그래서, 너무 나가.
민재야, 봐봐. 이게 왜 자꾸 여기 상황이 주한이, 성호.
야, 준혁 일로 와봐.
니네가 자꾸 밑에 눌러만 있으니까 그래.
이상현, 상현 일로 와.
성호하고 주한이가 다 나와도 된다니까?
들어가. 야, 너 가운데 좀 하지 마.
지우가 가운데서 혼자 못 잡아. 주한이가 성호가 다 나와서 하라고. 수비를 안 나오게. 민재가 갖고 와서 민재가 빨리 나오고. 계속 눌러만 있으니까 나오잖아.
야, 볼 줘봐.
나오면 쫄면 가지고 들어가면
네, 그렇게 하는 거야. 또.
기상이 안 움직여, 기차? 어, 민성. 기차 움직이면 안 들어가? 어? 포워드는 어찌됐든 수비수를 계속 괴롭혀야 돼.
준혁아, 준혁아. 성우야, 올라와야지.
더 앞뒤로.
올라와야지.
바람이자. 또 여유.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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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나와! 나오라고, 조민아 또. 가지고 나가. 아, 돌파해. 돌파해, 박스에서. 그렇지. 봐봐, 도현아. 봐봐, 되잖아. 어? 병아, 일로 와.
야, 병환, 병환, 일로 와.
들어와, 자신 있게 해요.
빨리 와.
가운데 고개. 고개 들어, 고개 들어. 달라고 움직여. 형우 또 집중한다. 다시 움직여, 다시, 다시. 야, 지금 세 명 다시 움직이라고.
빨리 나오라니까, 이거 나와.
억센 빨리 빼라. 자, 주현이 받을 준비.
나와, 이거 또.
또 봐. 아니, 때리면 되잖아. 양지호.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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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빨리 해, 빨리 해.
눌러, 그냥.
그래, 그냥 해, 그래.
눌러. 아이, 아이. 너무 달라고 안 하냐? 연결, 연속, 연결, 연결. 연결, 또.
나오라고 이거.
그렇지, 마무리.
야, 이제 나와. 너 준영이 형 투톱 봐. 야, 성우하고 주한이하고 밑에 둘. 밑에 둘, 수비 둘. 준혁아, 정한이하고 투톱 봐. 야,
네,
나오라니까. 한 번에 빠지니까 다 먹잖아 또. 그래 안 그래? 준비하고 뭐 해가지고.
성아, 이거 하고 해. 네. 나간다, 여기 나간다. 그냥 오케이. 너무 세다. 앞으로 먹여줘야 돼. 아니야, 잘 봤는데 홈패스 먹여줘야 돼. 어? 뭐냐? 홈패스 먹여줘야 된다고.
받아줘야지 너, 동환아.
볼 지켜, 볼 지켜, 볼 지켜, 볼 지켜, 뺏지 말고 지켜. 또 뺏지 말고 지켜. 강하게 줘야 돼.
잘라 이거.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자신 있게. One, two, good. 지호! 지호! 잘라!
달려!
붙어야 돼, 붙어야 돼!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민이. 아니야, 사람만 막, 사람만, 사람만 막아.
잘 잡아놔. 그렇지. 괜찮아.
사람만, 사람만.
또 가, 괜찮아. 그렇지. 괜찮아.
아, 빨리 나와, 현우 빨리.
또 가면 돼.
사람 막아. 현우 사람, 현우 사람 막아.
그렇지. 파울 내도 돼. 거기서 바짝해.
아, 그래도. 아이, 야, 친구야.
야, 쏘, 쏘, 쏘. 쏘. 괜찮아?
민재 일로 와.
돼, 안 돼.
민재.
성호야, 돼, 안 돼.
아니.
괜찮아? 야, 괜찮아, 그냥. 야, 그냥 그렇게 계속 가라고.
앉아있지 마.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현우 거, 현우 거, 또 몸으로 따라가야지, 현우.
한 번에 다, 그냥 한 번에 다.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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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하나, 반대 어딨어?
야, 지율! 안 늘, 야, 봐봐, 또 준비 안 하고 있지?
내리고 가. 반대, 오픈! 아, 이거 또 몸으로 안 간다. 민재 끝까지.
괜찮아, 준혁아, 괜찮아. 힘 좀 빼라. 준혁아, 더 밀고 내가 들어가라고 했잖아.
조윤이 일로 와. 성우야.
야, 민재.
들어가.
저기 시우하고 바꿔, 미드필더로. 시우야, 시우. 시우, 미드필더. 빨리 들어가. 정신 차리고.
아, 이거 뭐야, 이거.
잘 때렸어. 시우야, 물 마시고.
패스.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잘 잡아놔.
있고.
원. 또 나와야지 이거.
빨리 둘이야, 둘이야.
수비야, 수비할 때 더 받아줘야 돼.
기다려봐, 저기 반대쪽 골대 보고 네가 때릴 수 있는 최대한 기다려봐. 나가도 돼. 그냥 저기 코아로 아파트에 있다.
방이 준비해라. 야, 여기 하나 스크럼. 어디야? 어디야? 이것도 패스야 뭐야 이거? 저번에 이거 한 번에 놓고.
야.
됐어. 기다리면 안 돼. 더 몸으로 죽여봐. 하잖아, 기다리면.
에이.
가버려.
넘어가도 돼. 어렵잖아. 여기서 3, 4킬로 만들자. 이상현, 이상현, 이상현! 이상현 던져.
같이. 오늘 뭐냐 이거 다 슈팅 다 준다 다 줘.
또 나오자, 나오자. 주현이는 그냥 항상 가슴에. 연결, 연결. 어디 가냐. 누가. 받아, 받아. 아, 오케이. 좀 빼라. 윤희, 윤희 일로 와. 어, 아빠, 아빠, 아빠. 나가면서. 나가라! 여유, 여유! Good. 잘했어, 잘했어. 이거 아까 너도.
여기서 나가는 볼을 더 길게 나와야 돼. 길게. 짧은 콩이나 길게 나와야 돼. 나올 거면.
윤아.
해라, 준혁이.
여유. 오, 오! 지원 안 봤어, 또 상황 안 봤어.
나와.
패스. 민재 good 패스.
이거 뭐하냐 이거 지울.
야, 주현이. 네, 정확해.
거기다 거기다 못 나게 여기서 못 나게. 아니야 너. 가지고 나가면서 이제 다시 움직여, 다시 움직여, 다시 움직여. 못 받았으면 다시 움직여, 지호야. 1, 2, 3. 지호! 해줘야 돼, 같이 해줘야 돼.
그렇지.
여유 빌드업해. 가도 사이 또 나타나서 같이. 어, 앞으로. 또 여기 현우 안 움직인다. 반대. 야, 나가. 여기 누구야? 도윤이 왜 안 나가니? 아이, 죽어라. 뭐야? 도윤 나가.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아, 도윤이 안 좋아. 해, 또 거기서 해야 돼. 현우 일로 붙어야 돼. 여기 윤재가 다 같이 따라가.
그렇죠, 몸으로.
아, 이렇게. 돌아서, 돌아서. 아이, 돌아서, 지호야.
해봐.
반대 움직여야 돼. 반대 움직여야 돼. 야, 키퍼 들어가. 키퍼 들어가도 돼. 야, 이성현, 이성현, 수인이. 들어가, 키퍼 들어가. 들어가 봐. 빨리 들어가라.
추야 움직이고 있어야 돼. 계속 움직여야지.
일단 길게 붙여. 너 가, 더 가, 더 가야지. 스로인인데, 야. 스로인이 더 가라고. 방금 앞으로.
놓치지 마 이거.
아, 돌아, 야, 도현이 돌아. 돌아. 때려야지.
여기 들어.
하나. 됐고. 이거 이용해. 걸려. 현우야, 일단 나와. 끌고 나와. 끌고 나와. 현우야. 끌고 나오라고 나가지. 너 앞에. 더 빠져나와. 원발에 빠져나와. 됐어. 너무 세다. 너무 세. 잘했어, 잘했어. 맞춰줘.
주환아, 주환아. 저번에 이야기했잖아. 야, 볼 이쪽에 있으면 주환. 이쪽으로 더 땡겨와야지.
정이 일로 와.
사이드 스틱해. 좋아. 그냥 가, 그냥 가, 그래. 해결해. 괜찮아, 괜찮아. 빨리 해, 경아, 민서. 야, 뒤로 모였다가, 뒤로 당겼다가, 타이밍 맞춰봐. 준혁아, 준혁, 골 끝까지 봐.
한 번 더 나와. 안 나갈 것 같아. 지호야, 빨리 뛰었으면.
야, 가!
얼른. 파울, 파울. 정현. 빙! 사람만, 사람만! 건드려! 그렇지, 때려! 정현야, 밥 먹어가지고 이렇게 나간다. 이대로 나가야지. 어, 먹을 거잖아.
야, 거기는 더 퍼져야 한 번에 지금.
방해한다니까. 뭐야, 어떻게 되면 건드려야 돼. 저번 있잖아. 사람이 하는 거지. 어, 지호! 컨트롤 나이스.
아니야, 우리도 하고 있다. 자기 따라갔어. 어, 그냥 구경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반응이 좋지.
좋아, 지호, 좋아. 몰아줘. 커트, 커트. 여유.
어, 받아. 이제 떨어져. 아니야. 가까우면 안 돼. 가까우면 공간 만들면 돼. 오케이. 공간 만들어 받아.
야, 가운데 들어와. 너 가운데 들어와.
여기 가지고 가면서. 그렇지. 그렇지.
한 번에 먹지 말고, 한 번에 먹지 말고.
어. 어디가?
빨리 가운데 들어와. 빨리 가운데 들어와.
이리 쳐! 고개 들어. 붙기 전에, 붙기 전에.
형이 오늘 책 읽고 나왔냐? 너도 좀 영리하게 하는데 오늘 축구. 뭐 움직이면서 봐야 달라고. 돌려. 돌려줘. 돌려줘. 아니 돌려주고 가면 되지. 어렵게 뭐 그렇게. 야, 딱 돌려주고 딱 나가면 되잖아.
성우가 해. 들어가, 민성아, 들어가.
지호야. 딱 들고 딱 나갔어.
나오면 안 돼, 이거.
어, 윤재 오늘 패스 진짜. 가! 달려! 맞춰줘! 아.
성우 줘!
또 같이 얘기해보자! 뭐야?
방이야. 방금도 봐봐.